장입니다. 예. 선영 집사님, 뒤에 선풍기 선영 집사님, 이선영 집사님, 뒤에 선풍기 좀 꺼주실래요? 예, 스위치, 예, 잠깐만 밑에 거. 예. 출애굽기, 예, 창세기 다음 출애굽기, 예, 출애굽기 20장이요. 8절로 11절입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내용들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습니다. 이러므로 나 여호와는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지난주의 내용을 잠깐만 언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11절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 속에 11절에 참 우리에게 아주 절묘한 부분입니다. 11절은 창세기 2장 2절 말씀이 그대로 들어온 겁니다. 그 내용을 여기 들어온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뭐라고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느냐면은 창세기 2장 2절에 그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창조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제7일에 쉬셨어요. 근데 이때 쉼의 개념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쉼의 개념하고는 상당히 좀 차이가 있다고 그랬어요. 단순히 육체적으로 하던 일을 멈추는 쉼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런 개념으로만 하나님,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피곤하시거나 하나님 하시다가 지치거나 그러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7일에 쉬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그 앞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마다 이렇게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보시기에 참 좋으셨더라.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난 뒤에 그 창조의 세계를 하나님 보시니 너무 영광스러우신 거예요.
그러잖아요. 저는 애를 안 낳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여성분들이 아이를 낳고 난 뒤에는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거의 죽음에 가까운 사선을 넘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분들이 안 그러신가요? <laughs> 뭐 제가 특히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거의 죽을지도 모른다. 실제로 또 죽은 사람도 있으니까 무섭잖아요. 굉장한 공포가 오는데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낳은 아이를 보는 순간에 막 마음이 녹는다고 그래요. 그거는 뭐 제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옮긴 <laughs> 말입니다. 실제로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한 생명이 참 나를 닮은 아이가 하나 낳는데 얼마나 이게 생명이 이게 자라날 걸 생각하면 너무 기대가 되고 그때의 그 기쁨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거를 무한대로 확장시켜 나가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때마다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이렇게 쭉 보시기 좋았더라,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런 창조 세계의 창조의 세계를 보시고 하나님 당신 자신이 영광스러우심에 그 영광에 가득하신 상태가 쉼의 개념이다. 그래서 창세기 2장 2절에 있는 여호와께서 제7일에 쉬셨다라는 말씀이 거기에 그렇게 담겨져 있어요. 근데 십계명에서는 창조의 원래 창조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우리들이 많이 잊고 살잖아요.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뭐 만날 게 많다며요. 우리 김용덕 집사님 오늘 뭐 업무가 있다네요. 뭐 어디 서구 쪽에 만남이 있어서 가야 되겠다고 그러신데 저한테 공개적으로 딱 물어보시면 제가 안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잘 갔다 오시라고 <laughs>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래가지고 또 내 달랠 겨를도 없이 다 준비하고 가방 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뭐 할 말이 없죠. 내가 내려놓으시고 이따 가세요. 어려운 <laughs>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주일날 업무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 내려놓고 참 해야 될 일도 많아요. 다 내려놓고 업무 정지를 딱 시켜놓고 어디로 가냐면 창세기 2장 2절에 여호와께서 제7일에 쉬셨더라. 그분이 창조하신 세계를 보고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하나님 행복하신 거예요. 행복하신 거예요. 행복으로 충만하신 거예요. 이게 영광의 상태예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게 이제 십계명의 이제 이 네 계명째에 들어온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 내용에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잊고 살고 있는 우리들을 자꾸 흔들어 깨워서 6일 동안 바빴지만 좀 멈춰라. 그리고는 이날은 정말 안식을 거룩하게 그날을 따로 잘라내어서 구별을 시켜가지고 따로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을 되새겨보라, 회고해보라. 예, 그러니까 그 기린다고 그러잖아요. 기린다. 기린다라는 게 이제 뭐랄까요, 회상한다 막 그런 의미가 있는데, 뭐 기념한다 그런 의미도 있고 그러거든요. 기억해서 그거를 하나님 앞에 그걸 기쁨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즐거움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안식일에 가지고 있는 쉼의 개념입니다. 예, 그러니까 안식일은 하던 일을 멈추는 것으로만은 안 된다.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대한 감격에 함께 그걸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린 거죠. 요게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내용이에요. 거기다 하나 더 붙여서, 그러면 오늘날 주일은 뭐냐? 주일도 같은 맥락으로 쭉 와요. 오늘날 주일, 안식일 다음 날이거든요. 창조의 세계의 영광이 그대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번 주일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여기에 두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은 감사해요. 근데 결정적인 게 하나가 더 붙어요. 하나가 뭐냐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구원의 역사의 영광, 이거를 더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도 그 개념, 뭐 구속의 역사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그 애굽에서 구원하신 일을 같이 기억했으니까, 십계명의 서문에 이미 그게 들어왔으니까 그 구원에 대한 것도 있죠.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구원의 역사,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까지 전망하면서 같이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창조의 영광, 구속의 영광이 함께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의미를 파악하고 그 의미를 즐기고 그 의미로 인해서 찬양하고 함께하는 거죠. 이게 이제 안식일의 정신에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예. 물론 평일도 할 수 있지만 특별히 안식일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한 믿음, 한 성령 안에서, 한 진리 안에서 동일한 그런 그 감사, 찬양, 경배가 굉장히 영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거죠. 예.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연합해서 하는 것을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셔요. 연합, 이게 성경에는 연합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형제 간에도 연합하지만 성도들 간에도 연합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연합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연합의 관계로 들어가는 거고요. 성부, 성자, 성령님도 인격적 연합으로 들어가신 거거든요. 연합의 개념이 굉장히 성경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연합하여 함께 예배하는 자로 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시편을 여러분들 자세하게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면 앞부분에서는 자기 신앙의, 개인적인 신앙의 큰 은혜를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그래 나중에 뒷부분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예? 김예슬? 뒷부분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개인적인 찬양에서 그 다음 뒷부분은 어떻게 해요? 연합해요, 같이.
함께. 그래서 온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그런 형태로 우리를 안식일에 이날을 거룩히 하여 하나님께 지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조금 더 부과하면은 그 창조의 역사의 영광에 우리가 창조의 역사에 감사와 감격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 창조의 역사에 간다라고 하는 거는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은 이제 창조의 목적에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키는 거죠. 그런 작업들이 이제 주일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속의 목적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창조를 통하여 하나님 당신 자신을 영광스럽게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성품도 영광스러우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셔서 피조세계를 세우시고 밝혀주신 것도 영광스러우셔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목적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창조의 원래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영광스럽게 빛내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도 저도 예, 각각 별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새벽별같이 빛나는 별들이잖아요. 예, 자꾸 더 하면은 여러분 낯간지러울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렇지만 실제로 그러잖아요. 별과 같은 존재들이거든요. 빛을 발하는 거예요. 이 빛을 발하는 원래 창조의 목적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것이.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의 은혜를 누려요. 구속, 그러니까 구속받은 신자로서 죄에 대해서 싸우고, 그리고 부끄러운 것을 회개하고, 성도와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내가 올바른 신자로 살아가는 것을 확인시켜가고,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제시받고, 그리고 오늘 또 주신 말씀에 의해서 내 마음이 크게 깨우쳐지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아간 지식이 확장되고 높아지고 깊어지고 새로워진 거죠. 생생하게 되어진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들이 구속받은 신자로서 구속받지 못한 사람들과는 일단은 구별됐지만 그 안에 들어오고 난 이후에도 구속받은 신자에게 있는 구속의 목적이 우리들이 구속의 목적에 우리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방향을 잡고 이런 식의 어떤 안식일의 개념이 이제 주일 안으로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창조의 목적과 구속의 목적이 들어왔거든요. 그게 생동감 있게 우리들에게 작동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누리고 창조의 목적과 구속의 목적을 향한 우리의 영혼의 시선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실제로 우리들이 실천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은 소극적인 면에서는 버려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죄된 것들을 버려야 돼요.
더럽고 추악했던 마음들을 버리는 거예요. 남을 미워했던 마음도 싸워가야 돼요. 그죠? 버리는 것이 하나 있어요. 버려요. 그러니까 세속적인 일들이나 이런 걸 멈출 뿐만 아니라 죄악된 것들에 대한 꿈꾸는 것들도 아주 과감하게 버리고 싸워가는 거죠. 예, 그 일이 우리가 소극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에요. 그럼 뭐냐면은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는 이제 창조의 목적과 구속의 목적에 영혼의 시선을 고정시켜 가려면은 적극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들이 예배예요. 오늘 우리처럼 공적 예배 하나, 그 다음에 사적으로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개인적으로 기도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교회적인 관점에서도 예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구역별로 모임도 갖는 거고, 교제하면서 거기서 뭐 세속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 건 아니죠. 뭐 오늘 우리는 또 이 낚시 이야기를 좀 하긴 했습니다만은 좀 삼가하면서 <laughs> 정리를 하면 그런 거죠. 이렇게 구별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별로 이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모임이 거룩한 모임과 나눔들이 이루어지도록 굉장히 이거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이끌어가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 예배가 이렇게 이제 해나가는 거예요. 아까 저쪽에서는 버려야 될 것이 소극적으로 있다면 적극적으로는 예배하는 거죠. 근데 이 예배에서는 우리들이 은혜를 실제로 경험돼야 돼요. 은혜가. 은혜의 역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으로만 끝낼 수는 없고 예배 드림 속에 뭔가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가 누려요. 은혜를 누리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에 주신 은혜를 누리거든요. 그런 말씀 안에 있는 배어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게 돼요. 은혜를 누릴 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경험하는 건 뭐냐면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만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만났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아주 우리에게 놀랍게 경험된 걸 우리 하나님 만났다고 그래요. 그런 하나님과의 만남을 누리는 것이 예배의 하나의 커다란 목적이에요. 우리 측면에서는. 그런데 하나님 측면에서는 뭐냐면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셔서 영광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 되심이죠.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 만남이 있고 만남을 통하여 우리가 큰 영적인 유익들을 많이 누린 거죠. 두 가지 목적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 영광, 그 다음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 만남을 통하여 이제 우리들에게는 커다란 그 영적인 유익들을 누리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은혜의 세계로 진입에 들어가려면은 반드시 예배의 정신을 취해야 되는 데가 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성령 안에서예요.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신 너희가 예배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 나올 때 그 앞에 있는 신령이 뭐냐면은 성령님 안에서 예배하라라는 뜻이에요. 성령님 안에서 예배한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우리들이 성령님께서 오셔서 이 예배를 장악하셔야 돼요. 우리끼리만 예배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너무너무 좌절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성령님 오셔서 이 상황을 이렇게 장악을 하셔가지고 예배 전체의 상황도 성령님께서 장악하실 뿐만 아니라 각각의 심령들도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그 마음을 끌어내셔야 돼요. 잠들어 있는 사람 깨워내야 돼. 그래 거기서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 좌절했던 사람들 일으켜 주셔야 되거든요. 방향을 모르는 사람은 길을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성령님께서. 굉장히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어리석은 삶을 판단하고 걸어갈 때도 있잖아요. 그때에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크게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에 은혜를 충만케 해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푹 일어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성령께서 예배하셔야, 여기를 장악하셔야 됩니다. 각 성도들과 예배 전체를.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시간에 그릇되게 가서는 안 되죠. 굉장히 정신을 차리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예배 시간에는 그러니까 졸면 안 되잖아요. 졸면. 예, 졸면 안 돼요. 졸면 안 돼요. 그럼 항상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사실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너무 피곤하면 졸려서 못 견뎌요, 솔직히. 그러면 안 되잖아요, 육체적으로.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좀 쉼을 갖고 좀 여유를 주고 그렇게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 마음도 준비하고요. 기꺼운 마음을 준비해서 이제 우리가 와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달으려고 노력하고 또 힘써가고, 그리고 주신 명령은 오전의 말씀처럼 반드시 약속이 있는데 이 말씀대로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약속을 내가 믿고, 그리고는 또 울림이 있어요. 명령에는 그 울림이 있는 말씀으로 내 가슴에 강하게 때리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예배의 현장이 돼야 되겠죠. 성령 안에서 예배함, 요한복음 4장 24절. 그 다음은요, 어디 안에서? 진리 안에서의 예배. 이 예배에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거든요. 진리 안에서 예배라고 하는 거는 이 예배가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잖아요. 그 진리의 가르침의 방향에 부합한 예배의 형태를 띄어야 돼. 예배의 형식도. 그래서 예배의 형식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올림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배의 순서를 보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내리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내려주셔요. 말씀으로 은혜 내리시고 우리에게 회개하는 영혼들에게 용서의 은혜가 있고, 이런 그 하나님의 내려주심의 은혜가 있어요. 올림의 찬양과 감사와 회개가 있다면 내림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예배의 형태 안에 이렇게 있거든요. 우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런 형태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설교예요. 그래서 설교가 예배의 중심으로 오게 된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또 이런 분도 있어요. 아, 설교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설교만 들을 거야. 그래서 나 그 찬양 안 할 거야. 아, 실제 그런 사람도 봤어요. 앞에 뭐 찬양이고 뭐가 다 잘라버리고 나 설교 진짜 중요한 설교만 들을 거야. 설교만 듣고 설교만 듣고 나간 사람도 봤어요. 예배의 설교가 중요하다고. 그럼 그 사람들은 뭐냐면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예배란 것은 설교 들을 때만 예배가 아니잖아요. 주실 때만 예배가 아니거든요. 예배의 시작과 끝이 다 예배거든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 시간만 잘 있고 나머지는 막 돌아다니고, 그 다음에 찬양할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다른 생각하고, 그게 예배가 아니잖아요. 기도할 때는 마찬가지예요. 예. 다른 사람이 기도하는데 다 기도도 안 하고 막 쳐다보고 이러기는 안 되죠. 이걸 굉장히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마음은 그렇게 안 먹었겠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향해서 모욕적인 거거든요. 이 예배 시간을 그렇게 모욕해버린 거니까. 그러잖아요. 예를 들자면은 여러분 어디를 갔어요. 문상을 갔어. 그래서 그 상주들하고 인사를 하는데 딱 가지고 이렇게 있어봐요. 아, 수고들 하시네. 이렇게 해봐요. 예. 그런 게 멱살 잡혀 갑니다. 그거 좀 센 사람들 있으면 이거 어디라고 지금 당장 끌려가죠. 엄청난 모욕이거든요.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도 모욕일 뿐만 아니라 그런 거거든요. 근데 예배 시간에 막 그런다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자꾸 단둘이 하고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쏟아부어서 말씀의 들음도 아주 중요하지만 또 순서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게 다뤄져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찬양 인도하신 분들도 좀 준비할 때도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하세요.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시고 앞에 있는 분들 의식하지 말고요. 열심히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거예요. 마음을 쏟아서 그러면 돼요. 근데 너무 여기서 이제 마음이 나뉘어지면 안 되니까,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다 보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그래서 나와서 하든 안에서 하든 열심히 찬양할 때 같이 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 부어서 예배의 전 순서에 그렇게 임할 수 있는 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식의 이제 예배가 돼야 되겠죠. 그게 이제 5번이에요. 5번이죠. 그게 가운데 보면 설명에 5번 있죠. 어떻게 안식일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수행하는가. 예, 그걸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전인격적인 태도로.
전인격적인 예배의 태도를 가져라. 이게 이제 5번에서 이야기하려고 한 의도입니다. 예, 나머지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은 그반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미리 준비하라 이런 내용들은 아주 말할 것도 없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렇게 이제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조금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의 만약에 이러면 헌금할 때, 아이들을 헌금할 때 보면 알거든요. 정말 교육을 잘 시켜야 돼요. 예, 그러니까 누구의 돈을 줘도 그렇게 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하나님 그 신앙이 안 자란 이유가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절대 부모님이 대신 내지 마세요. 제가 이제 대원칙이 하나 있어요. 가지고 봉투를 미리 준비해야 되고요. 갑자기 뭐 호주머니 꺼내가지고 이렇게 헌금하는 거는 될 수 있으면 좀 조심스러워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준비를 하는데 봉투를 미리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딱 준비하고 얘 뒤에 이제 꽂혀 있는 대로 딱 하고, 아니면 미리 준비해서 딱 메모를 하고, 할 수만 있으면 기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기명보다는 기명을 하시고, 우리는 주보에다 올리지는 않습니다. 뭐 주님 오신 날 올릴 필요도 없어요. 왜 올려요 그거를? 안 올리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하거든요. 근데 애들이 휙 던지고 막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정말 두 손으로 넣으면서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시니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의 마음으로 헌금함에 넣고 감사의 태도로 해야 되는데 휙 던지고 막 뛰어가고 장난하고, 예, 그렇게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그 하나하나를 가르쳐갈 때에 교회를 막 가볍게 생각한 게 아니라, 아, 내가 제가 예배당에서 막 뛰어다니는 거 못 뛰어다니게 하죠. 제가 왜 그럴까요? 무척 까다로워서 그럴 것 같죠. 성격 되게 까칠까칠하고 까다로울 것 같죠. 저는 안 그래요. 나는 여기서 의자를 던지고 뛰어놀아도 괜찮지만 문제는 뭐냐면 애들이 예배당을 가볍게 생각하면서부터 시작해서 어디로 가냐면은 예배를 가볍게 생각해요. 예배를 가볍게 생각하면 뭐냐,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아요. 안 고쳐집니다. 예. 저도 뭐 자신은 없습니다만은 중직자이고 특히 목회자 가정의 자녀는 정말 바르게 교육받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제가 여러 목회자를 가족들을, 자녀들을 봤는데요. 바르게 산 사람 몇 사람 안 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엉망진창이 생활이. 나 그거 보고 엄청나게 마음이 힘들었거든요.
예, 근데서 목사님 자녀라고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그렇게, 너는 교회 가면은 아빠, 엄마 이런 식의 생각은 하지도 말라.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다. 사적인 관계가 아니라 공적인 예배이고, 그리고 절대 목회자 자녀라는 의식 자체를 버려라. 성도들과 똑같이, 성도들과 같이 함께 울고 같이 웃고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슬퍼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따로 떨어지면 안 된다. 그때부터는 그 신앙 아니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런 원리로 여러분들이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에 막 뛰어다니는 걸 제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 이거 목사님 또 뛰어다니는 거 또 큰일 났네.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뛰어다니는 거 어떻게 해 또 그거를 막 뛰어다니면 막 잡으러 다니겠습니까? 그런 또 이제 가르쳐가요. 조금씩 조금씩. 남의 집 애가 뛰어다니더라도 너무 뭐 정죄하지 말고요. 아, 또 가르쳐요. 이렇게 예배당에 뛰어다니는 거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좀 한 4, 5학년 이렇게 되면은요, 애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법에 대해서 함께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시간 주님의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히 지켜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종들에게 주일에 주님을 향한 이 고정된 영혼의 시선을 가지고 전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예배하는 것을 배웠사오니 하나님이여 차근차근 우리도 변하게 하시고 우리 가족과 우리 아이들도 더 성숙해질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을 너무 정죄하지 않으면서도 차츰차츰 가르쳐가고 우리가 먼저 모본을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이 예배 가운데 큰 은혜와 하나님 찾아오심이 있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큰 유익과 은혜가 넘치게 해 주옵소서. 종들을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이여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